안녕하세요. 펜싱 사브르 국가대표 윤지수입니다. 펜싱에는 세 가지 세부 종목이 있는데요. 사브르는 머리와 팔을 포함한 상체를 찌르기와 베기 기술을 통해 공격하는 종목이에요. 검도 다른 종목에 비해 가늘고 가벼워서 더 빠르고 민첩하게 움직이면서 공격의 유효성을 늘려야 합니다. 제가 키가 크고 팔다리가 긴 편이어서 유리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신에 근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소용없거든요. 그래서 수시로 근육량을 잘 체크하면서 상, 하체 강화 운동을 합니다. 일곱 가지 체성분 분석 마사지 체어인 다빈치를 일, 주, 월 단위로 일곱 가지 체성분을 기록해주면서 변화 그래프도 한눈에 보여주고 맞춤 마사지까지 추천해주니까 저같이 몸관리가 일상인 운동선수에게는 꼭 필요한 마사지 체어입니다. 또 디자인도 컬러도 스타일리시하잖아요. 이름도 다빈치이고 볼수록 멋있는 것 같아요. 저 윤지수가 여러분의 홈 헬스케어 트레이너로 다빈치를 강추합니다.